어버이날 자식들과 손주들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게 이쁘냐고?
네, 하나만 골라보세요. 가슴에 달아드릴게요.
다 이쁜데 뭐.
우리 멋쟁이 어머니 눈썹 그리시고 눈썹이 없으시다고 그려달라시네요. 우리 어머니 최고세요.
맛있어 엄마?
PT 결과 스포해드립니다.
많이 잡수요 어머니.
크게 기뻐하진 않으시네요?
할렐루야. 엄마 어머님, 우리 증손자 되는 김은우까지 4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어버이 주일 어린이 주일, 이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아멘.
어찌 이렇게 이쁘대야. 예배보다 더 이쁘다.
아니 엄마, 손자가 어떻게 손자가 그렇게 이뻐요?
잘났다 야.
손녀가 다 예쁘지.